<laughs> 고생했다.
먹고 왔다.
내려온다고 고생했다. 자, 안녕하십니까, 유일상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대구 말고 좀 멀리까지 왔습니다. 한 번씩 저희가 그 출장 다닐 때 한 번씩 있거든요. 그 출장에 와서 한 번씩 들려가지고 소주 한 잔 곁들이면서 먹는 그런 맛집이 있어서 오늘 김PD랑 같이 촬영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방문할 곳은 경남 양산시 물금읍에 있는 연우입니다. 사장님, 저희 그 스지수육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치즈 감자전 하나, 그리고 제가 먹고 싶은 거 하나 있는데 오돌뼈구이? 매콤 오돌뼈구이. 예, 그렇게 세 개 좀 갖다 주세요. 술?
술, 술.
술.
오케이, 오늘은 콜.
오늘은 콜이 아니고 매일 콜이야. <laughs>
신난다.
아, 신난다.
신난다.
야, 그래도 요즘에는 다른 사람들 보니까 다 술 먹더라, 다.
어쩔 수가 없지.
안 시킬 수 없지.
오, 진한 비율.
원샷 비율.
마셨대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한잔 하시죠.
짠.
아, 좋네. 아니, 나는 여기 이제 한 번씩 이제 출장 오면 몇 군데 가는 집이 있는데 스지수육이라고 하는 거를 한 번도 내가 먹어본 적이 없어.
나도 처음 접해봐요, 스지수육은.
이게 스지가 뭐지? 해가지고 처음에 여기 이제 인테리어가 식당인가? 그 밥집처럼 생각하고 이제 들어와가지고 먹었는데 메뉴 보니까 수육이라든지 아니면 뭐 감자전이라든지 뭐 이런 뭐 이게 딱 그냥 안주더라고. 그래가 내가 몇 번 이제 와가지고 먹어봤는데, 아, 요 스지수육 국물도 괜찮고 맛이 되게 괜찮더라고.
수지수육이라는 게, 안 그래도 나도 검색을 해보니까 약간 국물이 좀 자박자박 있는 그런 수육 같던데.
스지. 이게 보니까 보통은 이제 관절에 있는 힘줄, 연골 뭐 이런 거를 갖다가 스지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또 도가니하고는 다르대. 도가니는 보니까 그 소 뒷다리에 있는 무릎 연골, 이게 아마 도가니라고 하는 것 같고, 스지 같은 경우에는 앞다리 뭐 힘줄 뭐 이런 걸 갖다가 스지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 여기에 보면 전골에 이렇게 절반 전은 나눠져서 나오거든. 일반 고기하고 이제 스지하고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국물도 자박자박하게 나와가지고 진짜 괜찮긴 하더라. 그리고 국물 맛도 괜찮고 감자전도 나름 또 별미이긴 하더라. 일반 감자전인데 보통 다른 지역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강원도에서는 그냥 완전 감자 완전 갈아내거든. 고맙습니다.
완전 갈아서 그걸 갖다가 전으로 부치는데 여기는 채 썰어가지고 완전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주시더라고.
음,
니 와사비 먹나?
나 안 먹어.
와사비 안 먹나?
안 먹어.
와사비 이렇게 넣어가.
난 그거 사람이 먹을 물질이 아니라 생각한다, 안 먹어.
뭐 와사비가? 청양고추도 그렇지.
맵찔이, 맵찔이.
맵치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맛있겠다.
아, 좋네. 고기는 다 알잖아. 아롱사태가 부드럽다 하는 거를. 아롱사태는 너무 부드럽고, 그 다음에 스지는 쫀득쫀득하고 말캉말캉하고. 아, 이걸 먹는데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있나? 이거는 소주 한 두세 병은 그냥이다, 그냥. 감자는 이거 연유래, 연유.
아, 이게 연유였다고?
또 맥주 안주지. 감자전은 진짜 바삭바삭하다. 진짜. 이 채 썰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바삭바삭해요. 속은 치즈 때문에 진짜 부드럽고.
아, 근데 이게 비주얼이 돈가스 같다, 돈가스. 아, 진짜.
<laughs>
나 얼핏 보고 돈가스 시킨 줄 알았어.
돈가스 위주로요? 아, 고맙습니다. 이게 오돌뼈.
자, 세 번째 메뉴.
이게 매콤 오돌뼈 구이. 이건 내가 진짜 먹어보고 싶다. 일반적인 오돌뼈 구이인데, 아, 불향이 장난 아니야. 불향이 싹 깔려있는 게, 아, 진짜 괜찮다. 입에 딱 넣으니까 바로 불향 먼저 싹 들어온다. 이것도 진짜 완전, 아니, 내가 여기를 네다섯 번 정도 방문했는 것 같거든? 근데 스지수육하고 감자전하고 먹거나 하면 배가 불러가지고 솔직히 다른 메뉴 시키지도 먹지를 못했어. 근데 이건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 역시 찐이다, 찐. 이거 찐이다, 이거.
그래 맛있다.
먹어봐, 김피디. 먹어봐. 김피디 먹어봐, 이거.
일단 이건 매우니까. 난 이게 제일 궁금하더라.
이게 이런 맛이었구나. 이거 맛있다, 이거.
바삭바삭하지?
이게 안 찍고 그냥 먹으면 바삭바삭하고 되게 고소하고 그런 맛이 나고, 이게 찍어 먹으니까 이게 단맛이 추가되잖아.
응.
근데 이게 연유가 이게 좀 싸구려 같은 그런 단맛이 아니고 좀 고급진 단맛이다 보니까 그거랑 되게 좀 매치가 잘 돼. 맛있다. 자, 근데 진짜 맵지니까 나는 요거는 요만큼만.
이건 먹을 수 있겠어?
요만큼만. 오돌오돌 씹는다 이거.
오돌뼈니까.
근데 이게 사장님께서 손질을 되게 좀 이렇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오돌뼈 식감은 되게 좀 잘 느껴지면서 이제 다른 거는 이제 너무 이제 크거나 그렇게 버리면 이게 씹는데 부담이 생기잖아.
근데 요즘에는 그 오돌뼈만 따로 해가지고 또 판매도 하더라 보니까.
그 오돌뼈를 오독오독 씹히는 그 식감을 되게 좀 잘 느끼게끔 이렇게 손질을 해놓으셨는데 재료를. 아, 맵다.
맵찔이 맵찔이.
자, 대망의 스지수육.
와사비 안 넣나?
엄청 부드럽다.
부드럽지?
이게 녹아 입에서. 아, 맛있다. 이거 기대 이상의 맛이다 이거.
괜찮지?
아니, 좀 진짜 촬영을 따라서 이 정도로 맛있을 줄은 몰랐다.
오늘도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출장 오면 지역에 맛집 한 번씩 들려가지고 먹는 게 밥 한 끼를 먹든 소주 한 잔 먹든지 간에 하는 게 유일하게 보면 어떻게 이제 낙인 것 같아요. 오늘 방문했던 집은 로컬 음식점이라고 하기도 그렇긴 하지만은 저는 이때까지 맛보지 못했던, 대구에서 맛보지 못했던 맛집을 여기 양산까지 와서 매번 올 때마다 방문한 집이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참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그 말씀드렸던 대로 경남 양산입니다. 물금읍이고요. 혹시나 여기 지역에 한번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오늘 갔던 그 연우 한번 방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유일산이었고 촬영하는 사람은 김PD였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또 좋은 맛집, 맛있는 맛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갑시다.